안녕하세요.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후회 없이 구매할 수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파워로 베이스의 중저음 스피커로 원음을 그대로 재현하는 듯한 라이브 사운드를 체험할 수 있는 스피커입니다. 57mm의 강력한 플레이어 베이스 진동판을 장착하여 더욱 입체감 있는 3차원의 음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FM 라디오는 물론이고 스마트한 소음 방지 마이크가 내장되어 핸즈프리 통화도 가능하며 블루투스 5.0을 적용하여 거의 모든 휴대폰과 태블릿, 노트북 등 스마트 기기와 호환되며 연결거리도 10m로 실내외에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1200mAh의 내장 배터리는 중간 볼륨 재생은 5에서 8시간, 연속 음악 재생은 8시간을 사용할 수 있으며 완충 시간은 2시간입니다. 다음은 원형의 뮤직 A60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 우드 느낌으로 따뜻한 감성이 묻어나는 휴대가 편리한 블루투스 스피커로 풍부한 사운드와 저전력 고효율 제품으로 완충 후 최장 대기 시간은 약 60일로 인기가 많은 제품이네요. 3W 출력의 서브우퍼 스피커로 PC USB 포트와 마이크로 SD 슬롯이 있어 보다 편리하며 중간 볼륨으로 5에서 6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연결거리는 약 10m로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로 휴대하면서 어디서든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알록달록한 색상에 한 손에 들어오는 아주 앙증맞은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 크기는 작으나 기능은 결코 작지 않은 가격 대비 꽤 괜찮은 제품입니다. 3W 출력의 3인치 서브우퍼 스피커로 TF카드 슬롯과 400mAh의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중간 볼륨으로 약 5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블루투스 연결거리는 10m입니다. 화이트, 레드 등 6가지 색상 옵션이 있고 스피커에 스트랩이 있어 야외 활동을 할 때 등산 가방이나 자전거에 매달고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이네요. 네 번째는 레트로한 룩의 블루투스 스피커로 클래식한 복고적인 감성이 묻어나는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용으로도 그만인 제품이네요. 블루투스 5.2를 지원하여 다양한 스마트 장치와 연결할 수 있고 FM 라디오는 물론 내장 스피커로 휴대폰과 최대 10m까지 연결이 가능한 핸즈프리 통화와 TF카드 USB 슬롯 사용 등 기능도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1200mAh의 내장 배터리는 중간 볼륨으로 최대 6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하며 목재 질감의 독특한 빈티지 외관과 하이파이 full range 스피커 음질은 구매자로부터 많은 호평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우아한 진공관 스피커를 연상케 하는 아주 멋진 full range 서브우퍼 스피커인데요. 중후한 저음이 좋은 내장된 하이파이 스피커에서 나오는 360도의 서라운드 사운드는 음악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가성비가 아주 좋은 제품이지만 기능은 충실하여 TF카드와 USB 슬롯이 있어 MP3 파일을 지원하며 블루투스 5.0 연결은 물론이고 기기와 직접 연결하는 라인인 모드도 있습니다. 또한 5W 출력에 1200mAh의 내장 배터리는 약 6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하며 최대 연결거리는 약 10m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